하나씩 한번 간단히 해보자. 마플시너지 칠십구 번 함수의 극한. X가 A에 가까워져. 그지?
네.
그러면 이제 괄호가 있는데 이렇게 괄호가 있잖아요. 그죠? X가 A가 오면 영에 가까워지겠지?
네.
음. 자, 근데 내가 한번 물어보자. 괄호 안에가 어떤 문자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 항이 두 개짜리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네. 치환.
음, 치환. 좋아. 음, 치환할 거야. X 빼기 A를 T라고 놓기로 했어.
네.
됐니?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요 녀석은 이 limit 뒷부분은 limit 뒷부분은 뭐가 되냐? T분의 에프티지.
네.
맞아? 음, T분의 에프티. 괜찮아?
네.
어. 그 다음에 limit 앞에 붙여 있고 X가 A에 가까워지면 T는 어디에 가까워져?
영.
영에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되죠.
네.
이 값이 얼마다? 이다. 여기까지는 되니 그럼?
음. 네.
여기까지. 그러면 요거를 써먹어야 되잖아.
네.
그럼 t가 막 영에 가까워지면 에프 영에 가까워지는 거, 그지?
네.
그게 얼마야? 이가 된다는 거거든. 근데 사실은 t가 영으로 가든 x가 영으로 가든 영분의 에프 영이니까 이걸 x로 써도 상관이 없는 거야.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는 얼마가 된다? 이가 된다 라고 써도 상관이 없어.
네.
됐어?
네.
끝났죠?
아, 이해됐어요.
끝났죠? 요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거를 분자 분모를 다 x로 나눠버리는 거예요.
음, 거기 하면 나눠.
그러면 limit x가 영에 가까워질 때 x로 나눠버리면 이 더하기 삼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 그 다음에 삼 엑스 더하기 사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 이 값을 구하시오가 문제. 그럼 따라서 x분의 에프엑스는 어디에 가까워지고 이에 가까워지죠.
네.
그죠? 근데 x는 어디에 가까워지면 영에 가까워지니까 얘는 신경 쓸 필요 없죠. 따라서 계산하시면 이가 사, 이, 팔분의 이 더하기 삼, 이, 육.
음,
끝.
이해됐어요.